안녕하세요. 복지영상의 이성정입니다. 어, 저도 서사협 등반대회 라이브를 보고 동네에 있는 독산성에 이제부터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오산 독산성과 세마대지입니다. 여기가 한신대학교 뒤에 산입니다. 제 추측에는 한신대학교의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은 이 독산성을 꽤 오르지 않았을까 그냥 상상을 해봅니다. 예. 임진왜란 때 권율 장군의 승전, 예. 도성을 방어하는 중요한 근거지였다고 합니다. 예. 올라갈까요? 여기는 산성답게 굉장히 경사가 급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딸과 전에 한번 왔더니 올라가는 건 잘하는데 내려가는 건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산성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어, 계단. 참 이거 마스크 때문이었나봐. 아니면 운동을 안 했든지. 아. 이제 산성에 본격적으로 보이는 곳에 보면서 이 시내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이렇게 넓혀야지. 조금 더 올라가서 보면 다른 게 보입니다. 자, 드디어 독산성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산성이 보이네요.
이 길 끝에 산자락에는 한신공터가 있습니다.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아, 주말에 게을러진 저에게 어, 등산의 욕구를 갖게 해준 서울시 사회복지사회 협회 등반대회를 감사드리면서 우리 서울시 사회복지사회 반, 어, 무궁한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